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창립 1주년 예배를 드리게 된 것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작년 이맘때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창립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벌써 1년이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앞을 가로막아도 시간은 이렇게 갑니다. 그간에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는 더 하나님 안에서 강성해졌고 지역의 아름다운 소문을 이어가고 있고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교회로 오고 있는 복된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얼바인은 꼭 예수님이 필요한 땅입니다. 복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여 있지만 그럴수록 그곳에 우리 주님이 더 필요합니다. 복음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 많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아끼는 우리 정성택 목사님, 태어날 때부터 어쩌면 목회자의 성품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안파키다 목사님인 우리 정성택 목사님, 1년 동안 또 수고하셨고 이민 목회에 최적화된 분이라고 제가 한국에서 파송할 때 그렇게 격려를 했는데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돌보는 그 모습, 그리고 오로지 목회에 매진하는 그 모습에 저도 감동을 많이 받습니다. 얼바인 중앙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앞으로 써내려갈 구원의 역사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우리 강남중앙침례교회 현재 지교회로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를 속히 self-standing 하게 하셔서 이제 더 많은 교회들을 개척하고 수많은 지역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성도들이 구경꾼이 아닌 일꾼이 되어져서 정말 얼바인 중앙침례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민교회 소망이 있다는 그 말이 이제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면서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1년 동안 복된 교회 섬기시느라 수고했고 앞으로도 얼바인 중앙교회 성도됨의 자랑과 긍지를 잊지 마시고 꼭 붙어서 교회에게 주시는 복을 성도가 다 누리고 우리 정성택 목사님 앞으로도 힘든 일 어려운 일 다 하나님이 우리의 내공을 키우는 것이라 생각하시고 늠름하게 이겨나가셔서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이민교회에서 우뚝 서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창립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창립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정성택 목사님 개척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성택 목사님 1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Midwest University의 제임스 송 총장입니다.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창립 1주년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우리 정성택 목사님을 비롯해서 온 성도들의 기도와 또 열정으로 1주년을 맞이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를 세우신 큰 목적과 뜻이 계신 줄 믿습니다. 모쪼록 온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돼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반석 위에 세워진 튼튼한 교회로 날마다 성장해 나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창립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성택 목사님과 피영민 목사님은 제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목사님들이십니다. 우리 피영민 목사님은 30여 년간 제가 신학교 시절부터 저를 가르치고 저를 키워주시고 저를 목회자로 성장시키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목사님께서 알려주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제가 목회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정성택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20여 년간 강중침에서 동역자로 함께 사역하게 하셨습니다. 가장 친하고 가장 막역하고 또 가장 존경할 만한 그런 목사님이셨습니다. 정성택 목사님은 인품도 훌륭하고 특별히 영성이 훌륭하십니다. 선교지에서 많은 선교 경험을 가지고 목회를 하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정성택 목사님을 통해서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를 개척하시고 지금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나 계속될지 우리는 그 끝을 가늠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놀라운 복음의 통로로 얼바인 중앙침례교회와 정성택 목사님이 사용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큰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창립 1주년을 맞이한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 성장하는 얼바인 중앙침례교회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창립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